기저귀 값이 이걸 안 살 수도 없고.
기저귀 값이 비싸 걱정이 될 땐 아이 행복카드. 보건복지부에서 지원하는 카드로 산모와 영유아 가정이 출산 후 필요한 용품이나 육아 관련 용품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엄마는 치킨 안 먹어?
음, 엄마는 치킨 별로 안 좋아해. 우리 딸 많이 먹어.
외식값이 비싸 걱정이 될 땐 국민행복카드. 다자녀 가구를 위한 다양한 혜택이 있으며 외식 브랜드에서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어머, 약값이 이렇게까지 나와요?
요즘 약값이 다 이 정도는 해요.
아, 많이 비싸네요. 감사합니다.
약제비가 비싸 걱정이 될 땐 다둥이 행복카드. 협력병원과 약국에서의 의료비 감면 및 약품 구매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아이 키우기 여성가족부가 함께하겠습니다. 경제적 부담 없이 아이에게만 집중할 수 있도록.